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이번에는 송가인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 송가인씨는 오는 이십칠일 제이십팔 회 충남도민생활체육대회 개막식에서 송가인씨를 포함한 트로트 가수와 아이돌 가수들이 출연하여 축하 공연 행사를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또 송가인씨는 오는 이십팔일 전라북도로 가서 정읍사 문화제에서 축하 공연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너무 바쁘게 움직이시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다음 날인 오는 이십구일에는 인천 소래포구에서 열리는 소래포구 대하축제가 끝나는 날 송가인씨를 포함해 미스트롯에 함께 출연했던 홍자씨와 정미애씨가 출연해 마지막을 마무리한다고 합니다. 정말 전국 방방곡곡 축제에 송가인씨가 초청될 정도로 송가인씨의 인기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일일 케이비에스에서 방송된 불후의 명곡에서 송가인씨는 나훈아씨가 부른 고향역을 허스키하면서도 맛깔나게 불렀는데요. 노래가 끝난 후에 진행된 인터뷰에서 엠씨 신동엽씨가 이상형에 대해 묻자 송가인씨는 누가 봐도 된 사람이라는 답변을 했고, 신동엽씨가 너무 애매하다 라고 하자 송가인씨는 예의가 바른 사람이 좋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신동엽씨가 외모에 대해서 묻자 송가인씨는 이왕이면 누가 봐도 잘생겼다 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라고 솔직하게 털어놓으면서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이날 방송에서는 추석 특집 우승 후일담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송가인씨는 어, 정말 꿈만 같았다. 꿈의 무대에서 우승했다는 게 영광이었다. 특히 오빠와 함께 출연해서 더 의미가 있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어 문희준씨가 트로피는 누가 가져갔는지 묻자 송가인씨는 첫 우승 트로피여서 오빠가 달라고 했는데 주지 않았다라고 답했습니다. 역시 현실남매답네요. 또 송가인씨는 부모님께서 오빠랑 함께 나오는 무대에서 엄청 좋아하셨다고 말하며 가족사랑을 보여줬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송가인씨가 지난 이십일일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사랑하는 우리 숙행 언니만 만나면 엔돌핀이 오늘도 응원해주신 어게인 여러분 하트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공개했는데요. 공개된 사진 속에서는 송가인씨와 숙행씨가 행사를 위해 준비된 임시 대기실에서 동안 미모를 뽐내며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한편 미스트롯이 오는 십일월 구일 엘에이 페창카 리조트 공연을 시작으로 십이일에 라스베이거스, 십오일에 하와이, 십칠일에 시애틀, 이십일일에 메릴랜드, 이십삼일에 뉴욕 등 여섯 개 주에서 투어 일정이 확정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미스트롯 미주 공연에 함께하는 송가인씨와 정다경씨, 정미애씨, 홍자씨, 그리고 숙향씨까지 모두 다 화이팅입니다. 어쨌든 송가인씨가 굉장히 크게 화제가 돼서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